안녕하세요, 그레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투쿨포스쿨에서 새롭게 출시된 픽싱 듀 쿠션과 레오제이 쿠션으로 유명한 픽싱 누드 쿠션 반반 리뷰를 해봤습니다. 지금 제 얼굴에 반반 발랐는데 왼쪽, 오른쪽 보셨을 때 어떤 쿠션인지 조금 감이 오시나요? 이번에 출시된 픽싱 듀 쿠션이 아주 제 마음을 저격했기 때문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빠르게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투쿨에서 새로운 촉촉이 쿠션이 출시가 됐어요. 저희 동네에는 아직 재고도 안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차 타고 가서 픽업을 해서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투쿨포스쿨 픽싱 듀 쿠션입니다. 제가 이번에 이 쿠션을 포슬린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가장 밝은 컬러? 그래서 혹시 제 피부에 조금 밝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제가 글로우 쿠션은 한 톤에서 반 톤 정도 밝은 쿠션을 쓰셔라. 왜냐면 이게 제형이 촉촉하기 때문에 피부보다 밝게 화사하게 표현하고 싶다면 밝은 컬러를 사셔라 라고 말씀드려서 이번에는 가장 밝은 컬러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보면 요즘에 투쿨포스쿨에서 이런 디자인의 쿠션을 많이 이제 미는 것 같아요. 우선은 패키지부터 보여드리면 둘 다 뭔가 비슷한 아이보리 느낌인데요. 픽싱 듀 쿠션이 조금 더 따뜻한 느낌이 있고요. 유광으로 이렇게 처리가 되었습니다. 픽싱 누드 쿠션 같은 경우에는 무광이거든요. 그래서 이 케이스만 보더라도 픽싱 듀 쿠션이 조금 더 촉촉한 제품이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자, 가장 먼저 픽싱 듀 쿠션의 퍼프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물방울 모양의 퍼프고요. 픽싱 누드 쿠션도 똑같은 물방울 모양의 퍼프예요. 오, 픽싱 듀 쿠션의 퍼프가 조금 더 얇은 느낌이 들고요. 픽싱 누드 쿠션이 조금 더 퐁실퐁실한 느낌이 들거든요. 이렇게 우선은 픽싱 듀 쿠션 같은 경우에도 스펀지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메쉬 타입을 좀 좋아하긴 하지만 그래도 오, 이 컬러 되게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밝기를 조금 줄이고 여러분들이 잘 보실 수 있는 환경을 좀 만들어 봤고요. 지금 왜 이렇게 덥죠? 오늘 비도 오고 좀 습한 날이라서 쿠션 리뷰가 잘 돼야 되는데 토너는 요 순정 토너 웰라주 앰플 그리고 에스네이처 스쿠알란 크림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선크림은 제가 항상 쓰고 있는 에스쁘아의 워터 스플래시 선크림 세라마이드를 발라준 상태입니다. 궁금하네요. 처음에 쿠션 사용할 때에는 커버력이 어떨지 얼마만큼 묻어날지 모르니까 살살만 퍼프에 묻혀서 얼굴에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음, 생각보다 커버력이 없진 않은 느낌? 반만 발라볼게요. 음, 확실히 제가 제 피부보다 좀 밝게 표현되는 포슬린 컬러를 구매를 했는데 엄청 밝다까지는 느껴지진 않아요. 적당히 화사한 느낌? 일 차 커버 모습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엄청 촉촉해서 막 두드리면서도 퍼프 자국이 나거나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거든요.
오, 근데 제가 한번 밀고 토도독하고 전체적으로 쭉 그냥 두드리기만 했는데 모공 커버 잘 됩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원래 제가 기초를 광나게 하는 편이기 때문에 촉촉한 제품을 바르면은 광이 계속 유지가 되잖아요. 되게 얇게 밀착이 되고 뭔가 예쁜 광이 돈다는 느낌이 들어요. 조금 더 양을 해볼게요. 제형 자체는 우선은 시원하고요. 토도도독. 어, 이거 일 호 포슬린 컬러 되게 예쁘다. 잿빛 도는 핑크 컬러가 아니라 살짝 아이보리빛 그런 느낌? 양을 조금 더 많이 하니까 퍼프 자국이 살짝 나는데요. 잘 두드려주면 밀착이 되고요. 안 바른 쪽 있죠? 이쪽으로 두드려서 조금 더 밀착을 해볼게요. 미친 듯이 막 광이 유분유분한 느낌으로 느껴지기보다는 그냥 싹 광막이 생기는 느낌으로 느껴지는 제품이거든요. 촉촉한 제품들이 어떨 때는 밀착이 안 되고 피부 위에서 되게 겉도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듀 쿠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생각보다 피부에 밀착이 잘 돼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커버력이 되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상태로 보자면 커버력이 칠 정도? 제가 높다고 생각하는 쿠션들은 팔 점 오에서 구 정도까지 주거든요. 근데 얘는 팔까지는 안 되는 것 같고 한 칠 정도? 제가 요즘에 다크서클도 심하고 여기 잡티 크게 있는 편이고 밀착력이 되게 좋은데요. 그리고 인중 있는 쪽 보여드리면 제가 입가 쪽은 되게 건조한 편이란 말이에요. 그쪽은 살짝 광이 없어진 느낌? 그래서 완전 광광 이런 글로우라기보다는 글로우는 맞는데 완전 기름기가 잘잘 흐르는 글로우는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우한 느낌이 들지만 광 되게 예쁘다. 들지만 그래도 밀착이 잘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목이 메요. <laughs> 잡티를 조금 더 가려볼 수 있을지 한번 볼게요. 한번 커버가 어느 정도 되는지까지 올려보고요. 여기 앞에 도도도도 요거 양 조절 조금 해볼게요. 여러 번 올렸을 때에는 양을 점점 적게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음, 예쁘지 않아요? 피부 표현? 오늘 피부 상태가 안 좋아서 뭔가 잘 안 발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잘 발렸어요. 커버력이 조금 더 바르니까 한 칠 점 오까지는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렇게 글로우한 제형 같은 경우에는 컨실러랑 같이 써주든지 그렇게 하는 게 더 좋고요. 계속 가리고 싶다고 욕심내서 올려버리면 무너질 때 안 예쁠 수 있거든요. 딱 글로우한 느낌이 들면서 피부와 맞닿아 있는 제형 같은 경우에는 피부에 쫙 밀착이 됐고요. 그 위로 광이 싹 도는 느낌이 듭니다. 이쪽 아무것도 안 바른 쪽, 그리고 이쪽이 바른 쪽. 제 피부가 되게 누리끼리하고 눈 있는 부분은 살짝 홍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도 적당히 잘 잡아주는 느낌? 데일리하게 사용하기 나쁘지 않은 그런 쿠션인 것 같다. 이렇게만 봤을 때는 되게 피부 표현이 예쁩니다. 제가 투쿨 쿠션이 막 피부에 진짜 잘 맞는다 하는 편은 아니었거든요. 밀착력, 지속력을 높이기 위해서 저한테는 건조한 느낌이 많이 느껴지는 쿠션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요거는 좀 마음에 듭니다. 피부 위에 제형이 이렇게 요철이 있다면 그 요철들 사이를 싹 메꿔주는 그런 느낌으로 발려요. 그래서 깐달걀 같은 그런 쿠션이다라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 좀 제 피부에서 밝긴 밝죠? 그래서 이게 그냥 계속 갈지 아니면 darkening이 생길지는 두고 봐야 할 것 같은데요. 데일리로 바를 때 조금 덜 바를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세 번 정도 더 발랐는데 이십일 호 분들 중에서 되게 화사하게 쓰시는 분들은 일 호 가시고 이십일 호인데 그냥 적당히 안정적으로 써야겠다라고 하시면 이 호부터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픽싱 누드 쿠션 이 호 쿨페탈 컬러를 발라볼게요. 리뷰도 올렸던 적이 있었고요. 이 쿠션이 저한테 딱 맞는 느낌은 아니어서 그렇게 많이 쓰진 못했거든요. 발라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퍼프가 두꺼운 게 느껴져요. 퍼프에 묻혔을 때 제형이 더 무거운 느낌이 듭니다. 음, 일 호 바르다가 이 호 바르니까 조금 더 주황빛이 많이 도는 느낌이 드네요. 일 호가 진짜 색깔 예쁘게 뽑혔다. 양 조절을 좀 해주고요. 단독 리뷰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제품은 제가 추구하는 그 피부 표현이랑은 조금 다른 느낌으로 리뷰할 때도 느껴졌었거든요. 제 피부에서는 건조하게 느껴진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 번만 발랐는데도 커버력이 확실히 다릅니다. 이쪽은 한 번, 와, 광 차이 보소? 이쪽은 한 번 발랐을 때 칠 정도의 커버력을 느꼈다면 이거는 한 번만 발랐는데도 칠 점 오에서 팔 정도의 커버력이 느껴지는 편이고요. 이쪽은 세미 매트 정도까지는 가는 매트고요. 지금 이 듀 쿠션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광이 예쁘게 도는 편이고요. 제 취향은 사실 이쪽보다는 <laughs> 이쪽이고요. 제가 이렇게 거울로 봤을 때 픽싱 누드 쪽이 뭔가 텁텁하다? 제 느낌은? 이렇게 두 쿠션 바른 거 멀리서 한번 보시면요. 이쪽이 픽싱 듀 쿠션이고 이쪽이 픽싱 누드 쿠션인데요. 두 제품은 차이가 있습니다. 더 촉촉한 쪽은 듀 쿠션이고요. 커버력은 픽싱 누드가 훨씬 높아요. 근데 생각보다 모공 커버, 요철 커버 이런 것들이 듀 쿠션이 나쁘지 않은데 제형이 조금 더 도톰한 픽싱 누드 쿠션 쪽이 모공 커버나 요철 커버 같은 것들이 조금 더 잘 되는 느낌은 들어요. 자연스러운 거 좋아하신다 하면 듀 쿠션이 훨씬 더 마음에 드실 거고요. 완벽한 피부 표현. 근데 너무 매트한 것 말고 적당히 매트하면서 그 안에 촉촉함이 어느 정도 있는 느낌을 원한다라고 하시면 픽싱 누드를 추천드립니다. 지금 픽싱 듀 쿠션을 바르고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처음에 발랐을 때 느껴졌던 그 광보다는 살짝 광이 날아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도 피부 겉면에 아직까지는 그 차르르한 광들이 남아있어요. 근데 이 광이 기름이 가득한 광이라기보다는 밀착이 됐는데 그 위에서 광막이 씌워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요즘 촉촉이 쿠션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촉촉해서 피부에서 겉도는 느낌 말고 피부에는 밀착이 되는데 그 위에 피부를 조금 더 좋게 보이게 하는 광막이 싹 돌게끔 만드는 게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에 투쿨에서 새로 출시된 픽싱 듀 쿠션과 픽싱 누드 쿠션 반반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요. 지속력까지 테스트해서 여러분들께 최종 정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속력으로 돌아온 그레인입니다. 지금 쿠션을 바른 지 여섯 시간 반 정도가 지났어요. 여러분, 드디어 투쿨에서 저한테 맞는 쿠션이 출시된 것 같습니다. 여섯 시간 반 지속력 보여드릴게요. 기억하시죠? 이쪽이 픽싱 듀 쿠션이고요. 이쪽이 픽싱 누드 쿠션이에요. 지금 피부 상태를 한번 보실게요. 여섯 시간 반 동안 수정 한 번도 하지 않았고요. 블러셔는 따로 바르지 않았습니다. 파우더 처리 당연히 안 했고요. 제가 요즘에 페이스 요가처럼 표정 운동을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입 주위를 되게 많이 움직인 상태예요. 그런데 픽싱 듀 쿠션이 제형이 좀 얇아서 그런지 주름 끼임도 없고요. 모공에 몽글몽글 올라오는 것도 없고 생각보다 피부가 되게 반질반질 하면서 예쁘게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광이 있는 것 치고는 요철이나 모공을 잘 잡아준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리고 커버력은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했는데 시간이 지나도 요철이나 모공이 도드라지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좀 유분이 올라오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스르르 사라지듯이 무너지기 때문에 막 더럽게 들뜨거나 이런 게 없다고 느끼실 거예요. 제가 커버력 테스트 해보려고 한 세 번 정도 덧발랐는데도 들뜬 거 하나 없이 촉촉하게 유지가 되는 그런 쿠션이에요. 반면에 픽싱 누드 쿠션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는 조금 제형이 도톰하고 들뜨는 제형이다, 살짝 건조함이 느껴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속건조가 막 느껴지는 제형은 아니거든요. 조금 더 가까이 보여드리면 팔자주름, 눈밑주름이 있는데 픽싱 듀 쿠션 같은 경우에는 끼거나 갈라진 부분이 없는데 픽싱 누드 쿠션 같은 경우에는 갈라진 부분, 눈 밑에 끼인 부분 이런 것들이 좀 보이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의 평소 쿠션 취향이랑 비슷했다 하셨던 분들은 이번에 출시된 픽싱 듀 쿠션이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 수정이 잘 되는지 궁금하잖아요. 전 지금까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데 이렇게 촉촉한 쿠션이라면 아마도 수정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뚜껑을 닫아놨는데 여기에 이렇게 물기가 싹 맺혔어요. 되게 촉촉한 쿠션인가 봐요. 이거 제가 바닥에 그냥 놓고 갔더니 확실히 촉촉한 쿠션이긴 한 것 같습니다. 양 조절을 이렇게 해주고요. 수정 화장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기랑 아, 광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하고 남은 건 티슈에 양 조절 발라주겠습니다. 음, 와, 또 예쁘게 이렇게 수정되는 거 보세요. 픽싱 듀 쿠션이 기름과 만나면 사라지듯이 이제 무너지는 그런 타입이라서 내 피부가 올라와서 살짝 어두워진 느낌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darkening이 그렇게 심한 쿠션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제 피부보다 밝은 일 호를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섯 시간 반이 지났을 때 그렇게 막 darkening이 심하게 느껴진다까진 아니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내 피부가 드러나기 때문에 조금 처음에 발랐을 때보다는 살짝 어두워질 순 있으나 잘 버무려지는 촉촉한 쿠션이다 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피부 표현이 되게 예쁘고요. 그리고 뭐 모공에 끼거나 요철이 다시 부각된다 이런 것도 없고요. 피부가 다시 깐달걀이 된다. 오, 이거 너무 괜찮다. 이거 당분간은 저의 최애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수정 화장도 너무 잘 되죠. 픽싱 누드 쿠션 같은 경우에는 개별로 제가 리뷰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거 보시면 뭐 수정 화장이나 지속력이나 이런 부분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도 같이 비교해보는 거니까 수정 화장을 지금 바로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쪽에 포슬린을 발랐잖아요. 일 호? 이쪽에 지금 이 호란 말이에요. 근데 저는 어, 이 호 컬러도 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했는데 포슬린이랑 같이 바르니까 포슬린이 컬러가 진짜 예뻐요. 이거 보세요. 핑크빛이 도는데 거기서 살짝 어두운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제형 자체가 저한테는 두껍기 때문에 딱 발랐을 때 매트해지면서 두꺼운 제형이라서 텁텁해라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런 쿠션 같은 경우에 화면에서 이렇게 딱 보면은 화면빨이 되게 잘 받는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왜냐면 좀 도톰하게 피부 커버가 싹 돼버리니까. 근데 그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픽싱 누드 쿠션이 더 맞으실 것 같고요. 저처럼 좀 클린한 느낌? 그리고 너무 두껍지 않은 그런 제형을 원하신다고 하면 픽싱 듀 쿠션이 훨씬 더 잘 맞으실 겁니다. 픽싱 듀 쿠션을 바른 쪽은 한 번 정도 덧발랐을 때 너무 도톰해진다, 답답하다라는 느낌이 없는데요. 이쪽 픽싱 누드 쿠션 같은 경우에는 양을 조절해서 어느 정도 발라줬음에도 불구하고 처음 발랐을 때부터 저는 좀 답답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살짝 푸석한 느낌? 근데 이렇게 봤을 때 화면으로 보면 이쪽이 커버가 싹 된 느낌이라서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되는 문제인 것 같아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투쿨포스쿨의 픽싱 듀 쿠션과 레오제이 쿠션으로 유명한 픽싱 누드 쿠션 반반 비교를 해봤는데요. 딱 보시면 느낌이 오시죠? 나는 수부지다 라고 하시면 픽싱 듀 쿠션은 살짝 부담스럽고 픽싱 누드 쿠션이 적당한 세미 glow, semi matte 더 잘 맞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나는 피부 좀 광나는 게 좋고 너무 두껍지 않게 표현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픽싱 듀 쿠션이 좋은 선택이실 것 같고, 그냥 수정도 잘 되고 한두 번 덧발라도 무겁지 않은 그런 촉촉한 쿠션을 찾는다라고 하시면 굉장히 마음에 드실 겁니다. 커버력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체크하셔야 하고요. 대신에 모공 커버나 요철 커버는 깐달걀 피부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저는 기존의 촉촉 쿠션에서 모공이랑 요철 커버가 조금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이 픽싱 듀 쿠션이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건성분들은 무조건 픽싱 듀 쿠션으로 오시면 좋고요. 나는 진짜 죽어도 커버력이다 라고 하시면 누드 쿠션이 훨씬 더 마음에 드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두 쿠션이 좀 뭔가 명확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두 개 중에서 고민이다 라고 하셨을 때에는 내 취향이나 피부 상태, 평소에 많이 손이 갔던 쿠션들을 잘 생각해서 가장 비슷한 부분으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투쿨포스쿨에서도 제 취향이 가득 담긴 그런 쿠션이 나와서 오늘 하루 종일 지속력 체크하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빨리 시간 지나서 여러분들한테 이거 말씀드려야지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근데 이 쿠션을 쭉 발라보면서 어떤 쿠션이랑 좀 비슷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했던 쿠션이 있어요. 바로 밀크터치 쿠션인데요. 뭔가 그 밀크터치 쿠션처럼 바를 때도 굉장히 부드럽게 발리고 광은 예쁘게 차오르면서 커버력이 아주 낮은 것도 아닌 중간 이상의 커버력으로 예쁘게 건조함 없이 쭉 지속된다는 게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픽싱 듀의 이 포슬린 컬러가 너무 예쁘게 지금 출시가 된 것 같고요. 이십일 호 분들이 굉장히 화사하게 상아빛으로 예쁘게 쓰시기 좋은 컬러라서 내가 평소에 십구 호나 아니면 이십일 호인데도 좀 화사하게 표현을 한다 하시면 포슬린 컬러로 오셔도 후회를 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투쿨포스쿨에서 새롭게 출시된 픽싱 듀 쿠션을 리뷰해봤는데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